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강명도경민대 교수 그리고 김일성 전 주치의였던 석영환 한의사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강 교수님, 방금 전해진 내용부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황병서가 최룡해 자리를 밀어내고 총정치국장을 차지했다라고 보십니까?
예. 예. 저는 아직까지는 밀어냈다고 보기는 좀 그렇고요. 왜냐하면 밀어냈다고 한다면 뭐 장성택이처럼 뭐 이렇게 체포해서 뭐 이런 건 아니고 이용호처럼 모든 직위에서 해임했다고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아직도 최룡해 총정치국장이 총정치국장에서 해임되거나 정치국 상무위원회에서 해임됐다는 이야기는 없거든요. 단지 차수를 둘로 만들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 황병서 제1부부장을 차수로 급격하게 승진시켰기 때문에 혹시 그 차수와 같은 급 아닙니까? 지금 최룡해하고. 그 최룡해가 밀려나고 최룡해 자리에 들어갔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직은 그렇진 않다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최룡해는 아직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전번에도 이제 아프다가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뭐 숙청설까지 나더랐댔는데 다리를 절면서 나왔어요. 그건 뭘 말해주는가 하면 숙청설이 하도 난무하게 돌아가니까 아직 숙청 안 됐다는 걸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다리를 쩔뚝쩔뚝하면서 나왔는데 아픈 몸을 이끌고 나올 수만큼 아직까지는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최룡해 총정치국장이 몸이 상당히 아프고 불편하기 때문에 김정은을 수행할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러면 김정은을 수행하려면 최룡해만큼 막강한 권력을 가진 차수급이 항상 동행을 해야 북한에서는 최고존엄을 상당히 최고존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권위와 위신이 서는 거죠. 그래서 차수를 올려놓고 최룡해 일을, 그러니까 총정치국장 일을 대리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원장님, 최룡해가 뭐 아프다 이런 얘기가 오래전부터 나왔는데 좀 상당히 병세가 좀 위중하지 않나 싶어요.
예. 겉으로 봐서는 그렇게 위중해 보이질 않거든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은 지금 혈압에 당뇨에 그다음에 요새 뭐 치장염까지 뭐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뭐 나오지
예. 예.
네.
않아요. 실제적으로 저분 같은 경우는 이게 실제 아파서 저러는 거 아니면 있잖아요. 다른 정치적 목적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다른 정치적인 목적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 북한 그 최고위 층 내 이게 조직 구성은요, 진짜 그야말로 한 대 얻어맞지 않으면 다행일 정도로 자식이 막말이 막 나가고 진짜 폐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예. 예.
그래서 한쪽 측면에서 어떤 측면에서는 건강 외 쪽에서 아마 일을 잘못해서 구실을 못해서 예?
예.
아마 잘못 도전해서 어떤 탄압을 받아서 지금 저렇게 돼 있지 않나 그런 거 하나 있고요.
아, 최룡해가 원래 당뇨 이런 게 아니고 맞아서 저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수도 있죠.
예.
왜 그러냐면 이런 측면에서는 제가 무엇을 보관하면 저희 아버지가 경호실 있었는데 아버지들이 뭐가 잘못하면요 벌을 서요.
예.
벌을 어떻게 서는가?
예.
우리 어머니가 지금 아버지가 어디 왜 안 돌아오시냐고 주변에 같이 직원들한테 물어보면 아버지가 출장 왔습니다.
근데 한 일주 만에 들어온 아버지가 이렇게 빼짝 말라갖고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그다음에 후에 듣는 얘기인데 아버지가 잘못해갖고 벌을 섰는데 집 앞에, 저택 앞에 그 비 오면 비 맞고 하루 종일 이제 24시간 3, 4일, 5일 되도록 밥을 주면 거기서 먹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이 처벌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하나 두고,
예.
예.
다른 한 가지는 실질적으로 아팠다고 하면 저분이 건강 상태를 봤을 때는 당뇨 가능성이 커요.
예.
그 부친도 당뇨가 있었다면서요?
예, 어차피 저 정도 비만 상태고 운동을 하지 않은 상황이면요. 아무래도 당뇨로 인해 갖고 발 같은 경우에 염증이 왔으면 그러니까 합병증이 굉장히 무서운 게 당뇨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당뇨 같은 경우는 저 합병증을 막지 못하면 저분이 진짜 오래 살지 못하고 죽는다는 얘기까지 나와요.
네, 그리고 담석증 얘기도 있던데요.
이 담석이라는 거는 췌장의 분비가 이제 제대로 되지 않아 갖고는 급성 통증이에요.
그건 어떤 건가요? 네.
근데 이 병은 순식간에 이게 아파갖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순식간에 사망하는 병이에요.
네.
그래서 좀 심한 경우는 50% 정도에서 사망률이 굉장히 높고, 이게 경한 사람들 한 10% 정도 사망률이 있는 정도로서 벌써 한 50대 저 정도 되는 분이 이 췌장염이 걸렸다는 경우는 조금 심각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예.
맞았거나 뭐 아파서 그렇거나 어쨌든 이제 최룡해라는 인물이 김정은에게 약간 좀 용도가 폐기되는 분위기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징적인 인물이었죠, 원래 최룡해는. 왜냐하면 아버지가 최현이고 항일발산 원로 1세 중에서도 김일성이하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고 총대로 김일성을 보위했던 사람이 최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징적인 인물이었는데 아마 뭐 마장과 뭐 <laughs> 김정은이한테 김일성이나 김정은이 뭐 때릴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뭐 김정은이한테 맞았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예.
직접 맞았을 리는 없었겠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이제 우리 소 원장님 말씀하듯이 당뇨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당뇨병이 심하면 북한 간부들이 당뇨병 아닌 간부가 별로 없어요. 운동은 하기 싫어하고, 왜냐하면 당뇨병 걸린 사람들이 가장 아주 움직이기 싫어하거든요.
예. 예.
저희 장인이었던 강성산 그 총리도 당뇨병이 상당히 심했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발에 감각이 없을 정도로 심해가지고 특발성 괴저까지 왔거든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합병증을 해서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간부들이 이 당뇨가 제일 먼저 오는 게 발부터 오는데 신발을 그 상점에서 만들어놓은 신발을 신지 못합니다.
예.
따로 제조해야 돼요. 왜냐하면 상처가 나고 구도, 이게 신발이 단단하던가 하면 기수가 잘 나면 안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그러면 아물지 않고 괴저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제조를 해줘요.
예.
그 의사당 경립에서 저희가 제조해 줬는데 이런 정도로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최룡해가 보니까 이제 다리를 저는 거 보니까 물론 맞았을 수도 있겠지만은 상당히 합병증이 심하게 오지 않았냐.
예.
그러니까 최룡해는 이영호나 장성택이처럼 숙청당하거나 처형당할 사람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저 정도 처형을 당하거나 숙청당할 정도면 모든 직위에서 해임한다고 나오고 황병서를 총정치국장으로 바로 임명하죠.
예.
근데 총정치국장으로 임명했다는 건 없고 차수로만 올려놨습니다.
예.
이 차수는 왜 황병서가 제1부부장으로서 권한도 권력도 막강한 사람인데 군복 입었을 때하고 안 입었을 때하고 뭐가 다르냐면 그 사람이 권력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릅니다. 군부대 갔을 때.
예.
예.
별이 몇 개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군인들이 볼 때는 차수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와, 대단하다고 볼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김정은이가 항상 데리고 다니는 게 누굽니까? 최룡해하고 장종남이하고 이용길입니다.
예.
차수하고 대장들인데 차수가 빠지고 대장들하고 다니면 어떻게 뭐 요새 좀 그 최룡해가 해임이 안 됐는데도 같이 안 다니게 되면 좀 이상하잖아요.
예.
예.
그 권위 최고 존엄의 권위에 손상이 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황병서를 일부부장직을 해임시키고 총정치국장으로 보낸 게 아니고 지금 당중앙에 부장들도 다 대장 칭호를 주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단적실가 김경희 아닙니까? 경공업 부장일 때 대장 칭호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당중앙 조직부 일부부장이면서 차수를 줘가지고 같이 동행할 때 보면 차수가 한 명 같이 동행한다는 것은 김정은에 대한 권위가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예.
우상화도 되는 거고.
네네.
이런 차원에서 제가 봤을 때는 황병서를 차수로 진급시켜 놓고 최룡해 총정치국장을 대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강 교수님, 예. 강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북한군 간부 대부분이 이 비만이고 운동하기 싫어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일 좀 위험한 사람이 김정은 아닙니까?
예.
보통 좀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김정은이가 그 어린 나이지만 살이 쪄서 집안의 내력 자체가 심장병이 있어서
네.
예.
죽지 않겠나, 빨리 급사하지 않겠나
예, 예.
그 얘기가 언제 급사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이런데, 예, 근데 뭐 사실 젊었기 때문에 그런 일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젊었을 때 저렇게 비만이면 더 위험한 거 아닙니까, 앞으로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나 그만큼 우리가 그 젊었을 때는 방어력이 세죠.
예.
예.
그러니까 혈압에 대한 방어력, 뇌출혈에 대한 이 방어력들이, 면역들이 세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체중이 많아서 그로 인해서 오는 일이, 예, 성인병들보다도 아무래도 젊은 사람은 그래도 좀 양호해요. 만약 그런 얘기가 된다면 김정일도 젊었을 때부터 살이 쭉 찌서한테 이미
예.
예.
오래전에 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야 되는데 그래도 한 고령이 되는 그 나이까지 그래도 건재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김일성부터 보면 이렇게 저쪽 이제 그 가게가 다들 이렇게 비만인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요. 사람은 그 좋은 거를 많이 먹고 파도 이게 차려놓고 항상 많으면 안 먹지 않습니까?
예.
근데 왜 저거는 먹을까? <laughs> 먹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어쩌다 손님이 오시면 이 음식상 차려놓고 한 번 먹고 그다음에 또 먹으려면 이게 입맛들이 또 입맛보다 그러니까 우리 더 먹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저기는 먹는 분위기가 된 거예요.
어,
이거 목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들어가면 이게 우리가 상상 못할 정도의 술판이 벌어져요.
계속해서
예.
옆에서는 음악에 그냥 밴드 정도가 아니고요. 예? 그다음에 또 소위 기쁨조라는 사람들까지 껴들이니까 이게 마시는 사람들이 먹는 사람들이 오늘 배부르게 먹었는데 내일은 더 먹고 운동은 안 하고 활동은 하지 않고 그러면 살은 찔 수밖에 없어요.
예.
거기다 또 김일성이라는 그 모색으로 있지 않습니까? 저렇게 가지려 그러면 어느 정도 또 그걸 유지하려는 형태적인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예.
네, 소 원장님 말씀이 뭐 주치의를 했으니까 이제 같이
예.
예.
계속 보고 뭐 음식 뭐 약 조절 다 했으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같은 이치입니다. 왜냐하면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술을 너무 많이 마셨거든요.
예.
어, 예.
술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오죽했으면 주량이 도량이라고 김정일이가 직접 말했잖아요. 주량이 도량이라 뭐 컵도 헤니시 꼬냑도 뭐 한 750ml짜리를 그냥 부어가지고 이만한 저 축배잔 같은 데 하나 줘가지고 들어갈 때 다 마시거든요, 그거를.
어, 예.
그러니까 그렇게 마시니까 김정일이하고 따라다니던 사람 치고 김용순이도 그렇고 윤영묵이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모두 비만 아닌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음,
그리고 다 비만이고 다 일찍 죽었습니다.
예.
김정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정일이도 뭐 술을 너무 많이 먹고 배가 뭐 지금 이 김정은이만큼 젊었을 때 더 뚱뚱했어요. 키는 작은데 배만 뭐 남산만하게 나왔던 게 바로
예.
예.
김정일이었는데 그래도 70까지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우리가 저거 빨리 죽지 않겠냐 하면 기대고 우린 기대고 아마 그래도 60까지는 가만 놔두면 저 상태로라도 살다고 봐야잖아요.
예.
빨리 죽을 것 같진 않아요. 대신 약을 또 많이 쓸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렇죠.
예.
약은 또 엄청 쓸 거라고요. 먹는 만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죽으면 좋긴 하겠는데 빨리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오히려.
예, 어떻습니까? 먹는 만큼 정말 그만큼 건강을 챙기기 위해 또 다른 좋은 걸 먹는.
본인이 건강에 챙기는 게 아니고 옆에 그 진료 그다음에 주치팀들 있지 않습니까?
예.
항상 저거 건강 관리를 해요.
그렇겠죠. 네.
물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는 꼭 좋은 약을 먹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요.
예.
기본 섭생 관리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운동도 많이 하고. 근데 기본을 하지 않고 슬슬 병이 들어가고 심장이 나빠지고 또 풍기가 있다, 그다음에 당뇨기가 있다 그러니까 약을 주지요.
네.
근데 약은 보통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섭생으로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식사로. 우사단 경리부가 같이 말해서 건강식을 만들어서 주고, 당이 나쁘면 당에 좋은 걸로 하고, 보통
예.
근데 예.
한약재도 갖고 많이 하시죠.
말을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이제 우리 속 원장님도 말씀, 말을 안 들어요.
네.
누가 감히 거기다 먹으라 하면 장군님 이렇게 하면 아, 알았어.
예.
야, 좀 비켜. 하고 술 먹을 땐 먹고 그냥 안주 먹고 뭐 캐리비안 상어알 먹지 뭐 이제 샥스핀 먹지. 뒷다 먹으니까 그거 다 살찌는 음식입니다.
예.
네.
사실은. 중국 음식이라는 게 기름진 음식이기 때문에 또 중국 음식, 일본 일식도 좋아하지만 전복열이라든가 해삼열이나 싹스핀이 상당히 좋아했기 때문에 항상 날라다 먹었잖아요. 그것도 별장 파티장에 들어가면 전용 비행기까지 또 가지고 날라왔잖아요.
예.
그러면 먹게 돼 있단 말이죠, 저게.
예.
그러면 또 운동해야 되는데 누가 저 사람을 깨워서 운동시키겠냐고요. <laughs> 말리지 못합니다. 근데 술도 하루 먹고 끝나는 게 아니고 별장 들어가면 그냥 술만 먹는 게 아니고 거기서 회의도 거기서 하고 술도 거기서 먹고 놀기도 거기서 하고.
네.
그러니까 2, 3일 동안 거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돼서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병으로 죽은 건 그거는 뭐 당연하죠. 그렇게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누구도 컨트롤을 해주려면 말을 안 듣는 거죠. 아니 주치의사 우리 속 원장님 했겠지만은 말도 장군님 이거 안 됩니다. 야, 너 절로 가 그러면 뭐 말도 못하는 거지. 이 약 한약 드세요 그러면 먹겠냐고요 그거를.
그렇네요.
예.
예. 근데 예.
지금 뭐 그 김정은도 그렇지만 그 형 김정철 있잖아요.
예.
이 김정철도 뭐 호르몬 과다 분비로 몸이 좀 이상하다면서요.
예, 호르몬 과다 복용이라는 게 이게 뭐 있냐면요. 이게 겉으로 봤을 때 우리가 그 사람들을 중성이라는 게 있죠.
예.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예.
예.
<clears throat> 그거는 형태학적으로 그렇게 됐을 때고, 실제 남자인데 그 우리 몸에는 남성 호르몬하고 여성 호르몬 동시에 분비돼요.
예.
근데 남자는 남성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분비되죠. 결국 남성 호르몬 분비가 많이 되는 사람일수록 남성다워요. 다시 말해서 투박하고 좀 가격하고 이렇게 하고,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될수록 얌전하고 이게 부드럽고 연약한 이런 형태가 돼 있어요.
예. 예. 네.
근데 보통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잘 되는 사람들은 외형적으로 이뻐요. 부드럽고 사람이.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연예인들도 이게 여성 호르몬 주사 이거를 많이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 건강 때문에.
예.
근데 여성 호르몬제들은 잘못 쓰면요, 이게 암 걸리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를 그 많이 이게, 그래서 권유를 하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김경희가 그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가 북한에서 공개를 했어요.
네.
좀 문제가 없는가 보죠?
그러니까 그 언제 최근에 이제 공개해서 TV에 나왔나요 그럼?
예. 네.
아, 그러니까 어제 이제 북한 TV에 지금 저 모습인데 예전에 찍혔던 김경희의 모습을 어제 틀어준 거더라고요. 예.
공개를 했죠. 오랜만에.
그러니까 혁명 사적 교양실 해가지고 지금 그 나왔는데 저건 지금 사진은 아니고 옛날 왜냐하면 경기장 뭐 체육관인 것
예, 예전 것이죠. 예.
예, 예.
같은데요.
예.
그런
그래도 공개를 했다는 건 어쨌든 숙청됐거나 뭐 자살설 이런 건
숙청은 아니죠.
숙청은 될 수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까지 숙청은 아니고 숙청은 뭐 그러면 장성택이하고 같이 숙청당했다는
없죠.
예.
이야기인데 숙청설이 나오고 자꾸 지금 김경희가 죽었다는 설 나오고 자꾸 나오니까 옛날 사진을 보냈는데 그러니까 더 이상한 거죠.
예. 네.
살아있다면 지금 사진 보내면 간단합니다.
예.
예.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산소 마스크 끼고 있는 건 아닐 건데 저 옛날 모습을 왜 보여줄까? 지금 아마 북한에서 아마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북한 내부에서도 김경희가 죽었다는 소문이 파닥이 퍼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만약시 우리 소 원장님도 아시겠지만 마지막 백두혈통이고 다른 사람들 말하자면 김국태 아들도 김책의 아들인 김국태도 국가장의로 해줘가지고 김경희가 6번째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김국태도 국가장의를 해줬는데 김일성 딸 김정일의 동생이면서 마지막 하나밖에 없는 동생 아니에요. 그 백두혈통 아닙니까?
예.
순수혈통. 김정은인 가짜혈통이고 짝퉁이죠, 짝퉁. 그런데 그 백두혈통을 강조하면서 백두혈통을 장례를 안 치러줬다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 사진은 우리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북한 주민들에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왜 조선중앙TV는 우리를 보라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북한 주민, 물론 해외도 보여주고 우리도 보여주는 건 있지만 우리가 전문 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제일 많이 보는 사람들은 북한 주민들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나 간부들 속에서도 김경희에 대한 의구심이 상당히 많이 팽팽해 있습니다. 퍼져 있습니다.
예.
지금도. 죽었다든지 아니면 중병을 내고 올렸다 하니까 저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직은 살아있다는 것처럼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은 아니다. 숙청된 것도 아니고 죽지도 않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런 걸 보여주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문제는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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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